다 지나가리라. 고통의 긴 터널도 다 지나가리라. 영원할 것 같은 젊음도 다 지나가리라. 세상의 부귀영화도 다 지나가리라. 안개 같은 인생도 주여 하늘 문을 여소서. 천국의 비밀을 알려주소서. 슬픔 없고 눈물 없는 영원한 나라 사모합니다. 어두운 내 눈을 밝히사 영원한 본향을 보게 하소서. 잠시뿐인 세상에서 영원한 나라 사모하며 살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5장 27절부터 36장 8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곱이 기럇 아르바의 마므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럇 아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180세라. 이삭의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라엘의 딸 느바롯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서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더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아멘.
다 지나가리라. 고통의 긴 터널도 다 지나가리라. 영원할 것 같은 젊음도 다 지나가리라. 세상의 부귀영화도 다 지나가리라. 안개 같은 인생도 주여 하늘 문을 여소서. 천국의 비밀을 알려주소서. 슬픔 없고 눈물 없는 영원한 나라 사모합니다. 어두운 내 눈을 밝히사 영원한 본향을 보게 하소서. 잠시뿐인 세상에서 영원한 나라 사모하며 살리라. 주여 하늘 문을 여소서. 천국의 비밀을 알려주소서. 슬픔 없고 눈물 없는 영원한 나라 사모합니다. 어두운 내 눈을 밝히사 영원한 본향을 보게 하소서. 잠시뿐인 세상에서 주의 빛 되어 찬송하며 살리라.
저와 여러분에게 그리고 이 나라에 주님의 평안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한 주 동안 어떠한 삶을 살아가셨습니까? 우리는 삶을 살아간다고 얘기합니다. 한 사람의 인생은 그가 하루를 살았건 일주일을 살았건 평생을 살았건 살아간 흔적이 남습니다. 그 사람이 살아간 인생에는 자신은 볼 수 없는 발자국이 반드시 남습니다. 그 발자국은 우리가 지나갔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고 선명히 남아 뒤에 있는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바라보게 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축복 가운데에서 우리는 오늘 그 두 번째 인물인 이삭이라고 하는 인물의 죽음을 만납니다. 아브라함과 야곱의 인생은 아주 다이나믹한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불러냈던 아브라함이 그곳을 향해 걸어가고 또 잠깐 기근이 처하니까 다시 애굽으로 내려가고 계속 움직이고 살아왔었던 아브라함의 인생이었고, 야곱 역시 자신의 꾀를 믿고 혹은 내몰리다시피 해서 요동치듯 움직였었던 야곱과도 달리 이삭은 그의 삶 내내 늘 조용하고 요지부동 맡겨진 곳 그 자리에만 있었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 특별히 어머니였던 사라가 죽으면서 매입한 그 땅, 그곳을 믿음의 땅이라고 정해두시자 그곳을 절대로 떠나지 않았습니다. 평생을 마므레 막벨라 굴, 그곳을 자기 사명의 자리로 믿고 살아갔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두고 여러분이 큐티를 하고 있는 매일 성경은 역동적인 삶을 산 야곱과 달리 순탄한 삶을 살아간 이삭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묵상했을 때 과연 이삭의 삶이 그렇게 순탄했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 움직여 다니는 건 늘 새로움을 만나기 때문에 도전도 되고 성장이 느껴지지만 한자리에 그대로 있는 사람은 때로는 나는 과연 성장했을까? 나는 정말로 잘하고 있는 게 맞을까? 이런 생각은 물론이고 남들과 비교하게 될 뿐만 아니라 쉽게 지루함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삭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아버지인 아브라함이 남겼던 그 마지막 장소를 끝까지 지키고 살아갔었던 철저한 소명자의 사람이었고 그 소명을 사명으로 생각했으며 그래서 그는 한 자리를 지켰지만 땅끝의 사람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바로 오늘의 이 자리를 땅끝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오늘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그 오늘의 삶이 먼 훗날 미래를 결정짓게 됩니다. 시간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과거는 오늘에게 영향을 주지요. 어떻게 영향을 주냐면 우리가 오늘 기억하는 과거를 통해서 현재의 나의 마음과 비전에 영향을 줍니다. 내가 과거에 받았던 상처를 오늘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은 상처에 머물거나 혹은 상처를 극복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상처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복수하거나 그 상처를 통해 누군가를 용서하는 사랑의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는 우리를 생각하게 하는 힘을 가져옵니다. 기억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작동하는 과거와 현재의 이 연결고리는 그래서 매우 중요한 겁니다. 미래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하지 말라고 성경이 권합니다. 왜냐하면 미래는 저절로 다가오고 있거든요. 내가 생각한다고 해서 그 미래가 변화하지 않습니다. 미래는 오히려 생각이 아니라 오늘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과거는 무수히 많은 생각들을 통해서 내가 오늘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결정한다면 미래는 오늘 나의 행동을 통해서 그 미래가 어떤 미래가 될지 결정되는 것입니다. 야곱은 자기 계획과 생각으로 여기저기를 다녔습니다. 삼촌 집을 갔다가 거기서 사랑하는 사람 만났을 때 잠깐 행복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신 행복이구나 생각했겠죠. 그런데 그게 아니었거든요. 하나님이 다시 돌아가라 해서 돌아가는데 알고 보니까 자기는 또다시 엉뚱한 곳 세겜에 머무릅니다. 하나님께서 말한 건 특별한 장소가 아니었거든요. 우리는 뭔가 특별한 장소에 가야지만 하나님의 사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야곱은 특별한 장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정말로 원했던 것은 특별한 뭔가의 장소, 아버지의 집도 아니고 그런 것이 아니라 아무도 없고 깜깜하고 빈궁하고 내몰렸었던 그런 홀로 있었던 그 순간이 바로 베델이라고 그걸 기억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야곱이 돌아온 것은 베델이었습니다. 결국 야곱이 돌아온 것도 아버지가 그리고 어머니가 묻혀 있었던 그 무덤 근처 산 꼭대기 그곳이었습니다. 다시 돌아와 보니까 어떻습니까? 늘 보던 익숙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이 하나님이 맡겨준 곳입니다. 이삭의 죽음은 바로 이와 같은 삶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한평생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믿음의 땅을 저버리지 않은 사람, 그 순종의 삶이 갈팡질팡 야생마 같았던 야곱을 다시 돌아오게 했습니다. 그 순종의 삶이 늘 다투기만 했었던 형제 관계를 회복시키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의 죽음을 통해서 에서와 야곱은 하나님께 함께 예배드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내가 죽지 않으면 누군가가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오늘 내가 이 믿음의 자리를 지키지 않으면 나를 바라보고 이곳에 오려고 했었던 그 누군가가 믿음이 실족될 수도 있습니다.
1951년 쿼바디스라고 하는 영화를 리메이크한 쿼바디스 도미네라는 영화가 2000년도에 개봉되었었습니다. 이 영화는 과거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남아있었던 역경과 역사적인 사실들을 외경을 토대로 재해석해서 그려낸 영화였습니다. 그 당시 로마에는 기독교 박해가 아주 심했습니다. 베드로가 남겨져 있었고 제자들도 남겨져 있었지만 이제 베드로를 따라다니는 사람들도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또 수많은 사람들이 이 로마에서는 절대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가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부패한 도시잖아요. 로마처럼 부패한 곳이 어디 있었습니까? 지하교회가 있긴 했지만 너무나 박해가 심했습니다. 또 눈을 돌리면 너무 이 나라는 풍족해서 정말로 하나님에 대해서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와서 지금 잠깐 여기를 이제 피해가라. 다른 데를 가십시오. 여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도 정말 힘들고 정말 어려운 곳에서 감동이 있지, 늘 보는 바로 이 자리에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으로 누군가를 섬기고 사랑하고 살아간다는 게 참 힘들잖아요. 그때는 얼마나 더 그랬겠습니까? 베드로가 고민하다가 이곳을 떠납니다. 그곳에 있다가는 주님의 사역을 하기도 힘들 뿐더러 있을 의미를 깨닫지 못한 것이죠. 길을 걸어가는데 저 멀리서 환상 중에 주님을 만납니다. 주님이 걸어오고 계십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묻습니다. 주님, 어디로 가시나이까? 이 질문이 바로 Quo vadis Domine예요. 이 질문의 의미가 뭐냐면 주님은 지금 이곳에 오시면 안 되는 겁니다. 내가 버리려고 했던 땅이잖아요. 내가 버리고 이제 다른 곳에 가야 되기 때문에 주님도 나와 같이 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주님이 지금 내가 버리려고 했었던 이 로마로 다시 걸어 들어와요. 그래서 베드로는 주님 어디로 가시나이까 묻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를 지그시 쳐다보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네가 버린 저 사람들을 위해 다시 못 박히러 간다. 그 이야기를 들은 베드로는 충격을 받고 로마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는 감히 나 같은 죄인이 예수님을 몇 번이나 부인했던 나 같은 죄인이 예수님과 같은 형벌을 받을 수 없다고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달려 처형당합니다. 사랑하는 앉은자리 기도회를 드리시는 여러분, 십자가의 삶이란 하나님이 주신 그 상황과 그곳에 내가 못 박히는 겁니다. 내가 못 박혀 꼼짝 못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내가 죽을 때, 비로소 내가 죽을 때, 내 의가 못 박힐 때, 그 위에 십자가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한 주 동안 여러분은 어디로 가십니까? 이제 여러분의 삶은 어디로 가시렵니까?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부디 베델의 사람으로 복귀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에 나를 못 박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으로 오늘 하루를 평안과 기쁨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양떼를 떠나서 멀리 온 것 같아 목자의 음성도 들리지 않는데 어둠은 내리고 갈 곳을 모른 채 서성이고 있네. 목자의 음성이 싫어 멀리 왔는데 내 맘대로 가면 행복할 줄 알았지. 가고 또 가도 더 목이 마르고 내가 원하던 곳은 이곳이 아닌데 돌아갈 수 있을까?
목자의 음성이 싫어 멀리 왔는데 내 맘대로 가면 행복할 줄 알았지. 가고 또 가도 더 목이 마르고 내가 원하던 곳은 이곳이 아닌데 너무 오랜 시간을 헤맨 것 같은데 목자는 나를 잊었을 것 같은데 내가 있는 곳에서 힘껏 소리쳐봐도 너무 멀리 있어 들리지 않겠지. 내가 주저앉은 곳, 눈물만 나던 곳, 눈을 들어보니 여전한 그 하늘, 그리고 여전한 주님의 음성이 날 부르고 있네. 내가 아무리 먼 길을 왔어도 여전히 나는 주님 품 안에 있고 헤매던 시간이 아무리 길어도 돌아가는 길 이렇게 짧은 걸 그 품 안에 살리, 그 품 안에 살리, 그 품 안에 살리.